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응세입니다. 오늘 수소전기차 넥쏘 오른쪽 사고를 당했습니다. 예, 반대편에 오는 포터를 피하다가 그 녹록길에서 돌멩이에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스텝이 다 부서졌어요. 오른쪽인데 메이튼에서 나온 건데 이제 단종돼서 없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알루미늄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 마침 넥쏘 카페에 오른쪽 사이드 스텝 중고가 나와서 수원으로 갑니다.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아, 이게 안 들어가가지고 앞으로 당기고 있습니다. 아, 들어갔다. <laughs> 넥쏘 차량이 튜닝 용품이 없는 이유가 사는 사람도 없거니와 사는 사람도 없고 또 이 차의 존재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차 튜닝도 전부 다 제가 알아보고 수소문해서 커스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나온 넥쏘 모든 용품이 다 제 차에서 나왔거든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메이튼 사이드 스텝이 없으니까 단종돼가지고 제가 카페 회원님이 하나를 판다고 하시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 어제 밤에 수원에서 싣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디 가냐면 일산까지 갑니다. 일산. 아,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걸려요. 네, 여기는 일산에 있는 오일게러지라는 셀프 정비소입니다. 사용하고 싶은 시간대를 예약하게 되면 예약 시간 내에 공구와 리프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원래 엔진오일 갈러 많이 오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셀프 정비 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리프트에 차를 올리는 작업은 도와주십니다. 부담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다이하기 너무나도 편리한 것 같습니다. 리프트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사이드 스텝 꺼내는 모습이고요. 기존 사이드 스텝 탈거하는 모습이고요. 옆 리프트 엔진오일 교체 구경되었습니다. 이게 일 점 육 터보예요? 아, 이거 지디아이구나. 와, 이거 몇 인치예요? 댓글을 바꾸면 안 되네. <laughs> 사이드 스텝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직접 도와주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렸고요. 덕분에 정말 빨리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브라켓이 안 맞아서 혼났습니다. 왜 안 맞는지는 미스터리입니다. 네, 드디어 작업을 끝낸 모습입니다. 아, 다시 새 걸로 돌아왔습니다. 깨끗하죠? 도와주신 오일게러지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이건 뭐지? 와, 귀엽다 이거. 따님이 적은 것 같습니다.